자, 이번 시간에는 토지를 올바르게 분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토지 분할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 어, 좌측에 이 땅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측의 그림처럼 측량을 해서 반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각각 주소가 등재되게끔 나누는 걸 토지 분할이라고 합니다. 어, 쉽게 설명드리면 한 개의 땅을 그냥 반으로 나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굉장히 간단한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어, 잘 모르고 했을 때는 어, 이 땅 자체가 아예 쓸모없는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잘못된 토지 분할 방법이랑 잘된 토지 분할 방법을 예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잘못된 토지 분할 사례입니다. 어, 먼저 네모 반듯한 이런 땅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분할을 할 때는 도로 접하게끔 분할을 해야 우리가 도로 접한 땅들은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로를 접하게끔 분할을 해야 되는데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로로 분할하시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면 이제 이 번 땅 같은 경우에는 도로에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건축을 이 번 땅에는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일 번 땅은 맹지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도로 접한 이 번 땅이 없으면 일 번 땅은 아무 쓸모가 없는 어, 맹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이제 두 번째 잘못된 분할 방법을 살펴보면 이제 도로폭을 이렇게 좁게 젓가락처럼 분할했을 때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도로폭 좁게 분할하게 되면 차량의 이제 진출입이 좀 원활하지 않겠죠. 그래서 오히려 안 좋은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 등분으로 분할하는 게 아니고 가로로 이제 한 등분만 분할해야 쓸모 있는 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도로에 접한 폭도 뭐 좁아도 뭐 건축이나 그런 건 가능하겠지만 가시성이 많이 떨어지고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젓가락처럼 분할하는 방법은 잘못된 분할 방법입니다. 어 다음은 이제 잘된 분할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잘된 분할 사례는 이제 땅 모양마다 다르긴 한데 땅 도로에 접한 폭이 굉장히 좁다고 가정했을 때 살펴보면 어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분할하는 걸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어, 그래야 이제 도로폭이 들어가서 안쪽에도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땅에도 상가주택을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두 군데, 물론 이제 일 번 땅 같은 경우에는 뭐 가시성이 좋은 상가주택 그런 걸 지을 수는 없지만은 뭐 원룸이라든지 주택은 충분히 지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번 땅 같은 경우에는 뭐 상가주택이라든지 원룸 두 개 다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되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땅 모두 쓸모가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도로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안쪽에 이렇게 건물을 지어 놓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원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도로예요. 도로에서 안쪽에 건물을 하나 짓고 바깥쪽에 하나 짓고, 그래서 땅 모양을 보면 들어가서 안쪽에 하나 짓고 바깥쪽에 하나 짓고, 이렇게 두 개 다 활용 가치가 높은 어, 이런 기역자형 분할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큰 평수일 때는 이런 식으로 분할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안쪽 거는 쓸모가 그렇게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뭐 다가, 다가구 주택, 다세대 주택, 뭐 빌라 같은 거 있죠. 도시형 생활주택. 큰 평수일 때는 이렇게 진입로만 확보되면은 충분히 지을 수 있는 땅이 되기 때문에 일, 이 번에는 상가주택을 짓고 안쪽에는 빌라 같은 큰 대형 건물을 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땅 모양이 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행복 리치빌 이 차 해가지고 빌라가 들어와 있죠. 어, 세대수가 이제 팔십 세대인가 꽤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는 상가주택 두 개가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가보면 여기로 이제 빌라를 들어가고 뒤쪽에, 어, 뒤쪽으로 이렇게 지어져 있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쪽에는 이런 상가주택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제주도에 보면 영어 교육도시 인근의 땅도 마찬가지예요. 진출입로만 확보가 된다고 하면, 어, 땅 모양이 이렇게 조금 못생겼더라도 안쪽에 뭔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활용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가는 도로변으로 이제 붙여서 상가주택을 짓고, 그 다음에 뭐 이제 타운하우스라든지 뭐 집, 다가구 주택, 다세대 원룸, 어, 그런 거는 이제 안쪽으로 건물들이 지어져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큰 평수일 때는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하면은 세 개 다 쓸모 있는 땅이 되게 됩니다.